어라? 선생님, 왜 그러시나요? <laughs> 괜찮다고요. 오늘의 컨디션은 완벽하니까. 밀레니엄의 우승을 위해서라도 열심히 해야죠. 맞다, 선생님. 시간이 되시면 물건 빌려오기 경주를 보러 와주세요. <laughs> 제가 활약하는 모습 지켜봐주세요. 내가 대체 무슨 짓을 한 거지? 너무 들떠있던 건 아니었을까? 설마 그런 말을 해버릴 줄이야. 어떡하지? 이제 와서 변명해도 이상하겠지? 다 끝나고서 어떤 얼굴로 선생님을 봐야 할지. 아, 유우카? 빌려야 할 물건은 찾으셨나요? 응. 찾았어.